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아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 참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그래서 걱정이 되어서 토요일에 이제 친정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지난번 수해 때 무너졌다가 복구된 뚝이 또다시 터졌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지난번처럼은 아니지만 둑이 다시 터지는 바람에 흙탕물들이 또 집 바로 앞에까지 밀려왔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든 수습을 했는데 수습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다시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가슴 한켠이 답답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문제이지만 동일한 수해가 또한 반복된다면 어려움을 겪을 성도님들, 또한 그것을 처리해야 하는 공무원분들, 그리고 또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 수습해야 하는 국가의 어려움도 생각해보게 또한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들을 겪을 때, 그리고 그것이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똑같은 고난이 또다시 반복된다면 그것은 어려움이 아니라 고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성결 성민이가 요즘 두발 자전거를 타는 것에 너무 재미를 붙여서 하루가 멀다 하고 다쳐옵니다. 지금도 아마 교회 마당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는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서 무릎에 상처가 나서 치료를 해줬는데요. 며칠 전에 그 다친 데가 또 다쳐서 무릎에 또 상처가 났습니다. 다친 데 또 다치는 것은 더 아프고, 한 번에 한 가지 어려움만 닥치는 것이 아니라 연이어 어려움이 이어질 때 우리는 그것이 고통스럽다고 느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잘못해서 얻어진 고통이 아니라 이유 없는 고통이라고 생각될 때 그 고통은 더 배가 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람은 그와 같은 고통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욥입니다. 동방 우스 땅에 살고 있는 욥은 누가 봐도 모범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성경의 평가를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욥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성경은 말합니다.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평가 이후에 그가 가진 소유물들에 대해서 바로 또 다시 언급을 합니다. 그는 일곱 아들과 딸 셋을 갖고 있었고 일천 마리의 양과 삼천 마리의 낙타, 오백 겨리니까 천 마리의 소, 그리고 암나귀 오백 마리와 수많은 종들고 가지고, 수많은 종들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 복을 받는 이유는 그 사람이 잘 살았기 때문이고 누군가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잘못 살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다만 그 당시의 생각만이 아니라 피조된 세계 가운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하는 자연의 이치이며 또한 인간사의 질서로 사람들 가운데서 여겨졌던 것입니다. 욥은 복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세계관 가운데 바로 이 욥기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다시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동방 우스 땅에 살고 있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큰 부를 이루면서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욥기 일 장 팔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저자의 욥에 대한 평가는 온전하고 정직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인데 하나님은 거기에 한 가지를 더하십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 절과 다르게 팔 절에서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에는 세상에 없느니라 라는 표현이 더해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욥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하나님을 잘 믿는 온전하고 정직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하나님의 평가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인 인간들 가운데 욥을 최고로 꼽으신 것입니다. 이러한 평가는 어떻게 보면 주관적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주관은 우리에게 기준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또한 객관적인 것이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나는 이 사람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것은 주관적인 그 사람의 의견이지만 그것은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관이 아니라 바로 객관적인 기준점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준점을 깨고 싶어하는 악한 존재, 욥에 대한 이러한 평가에 반기를 드는 존재가 있었는데요. 다 같이 욥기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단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사단은 세상에 둘도 없는 내 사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평가에 바로 직격탄을 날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를 없애면 반드시 주를 욕할 것이라고 이간질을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태클을 건 것입니다. 사단은 욥이 온전하다고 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욥이 정직하다고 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사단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 하나님과 그가 지으신 피조물과의 관계를 깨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 경외라고 하는 부분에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피조물 사이를 이간질하는 사단이 참으로 교묘하다라고 하는 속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의 이러한 속성을 알지 못하거나 혹은 사단이 좋아하는 속성을 가진 자들을 제대로 분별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번번이 사단의 계략에 넘어갈 수밖에 없고 또한 번번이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단은 두 번에 걸쳐 욥을 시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욥의 몸에는 손을 대지 않을 것을 명하십니다. 욥에게 첫 번째 고난이 닥쳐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과 포도주를 먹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환과 사람들이 순차적으로 욥에게 와서 그의 소유물들이 사라지는 것을 실시간으로 중계를 합니다. 먼저는 스바 사람이 와서 소와 나귀를 빼앗고 칼로 종들을 모두 죽였다고 고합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사람이 와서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양과 종들을 모두 죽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또 와서 새 무리의 갈대아 사람이 갑자기 낙타들에게 달려들어서 그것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모두 죽였다고 합니다. 이제 욥의 모든 소유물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소와 양과 나귀와 낙타와 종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제 그에게 남은 소유는 하나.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종이 보고를 하는 중에 욥의 자녀들이 모두 죽었다는 보고가 또다시 들려옵니다. 이제 욥에게는 아무런 소유물도 자녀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욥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습니까? 다 같이 욥기 일 장 이십에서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첫 번째 닥쳐온 고난 가운데 욥은 자신의 신앙을 버리지 않습니다.
먼저 그의 행동을 보시겠습니다. 그는 머리를 깎고 통상적인 애도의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리고 그는 땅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전령들 앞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그분께서 자신을 다루시는 방식에 순응한다고 고백합니다. 사실 욥은 잔치를 베풀고 나면 자녀, 자녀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그들의 명수대로 또한 번제를 드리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혹시라도 자신의 자녀들이 죄를 범하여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봐 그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욥이었기에 그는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라. 욥은 사단이 예상했던 것처럼 저주하지 않고 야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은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닥쳐온 그의 고난, 모든 소유물과 자녀들을 잃은 그 고난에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자로 그 고난을 넘어섭니다. 이제 그에게 두 번째 고난이 찾아옵니다. 천상의 회의가 다시 열립니다. 욥의 신앙을 확인하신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질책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욥을 세상에 둘도 없는 신앙을 가진 온전하고 정직한 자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단은 거기에서 단념하지 않고 그에게 남은 몸뚱아리를 시험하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단에게 시험할 것을 허락하시되 다만 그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그리고서 욥에게 온몸에 종기가 나는 두 번째 고난이 찾아오게 됩니다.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돋아난 종기로 견디기가 어려웠던 욥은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자신의 몸을 긁습니다. 욥의 이러한 고통 가운데 세 부류의 사람들이 욥의 곁에 찾아옵니다. 먼저는 그의 아내입니다. 아내는 매일매일 그런 욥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남편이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착하고 정직하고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서 거부가 되어 좋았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심지어는 몸에 종기까지 차올라 이제는 중증병자가 된 것입니다. 자식도 떠나고 돈도 잃고 모든 걸 다 잃은 마당에 하나 남아있던 남편마저 이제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재벌가의 아내에서 비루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자신을 그렇게 만든 고통당하는 욥의 모습을 보고 아내는 옆에서 독설을 내뱉습니다. 차라리 믿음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에 대한 욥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다 같이 욥기 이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입술로 막 죄를 저지르는 아내에게 이같이 말한 욥은 자신은 더 이상 입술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복을 주시는 이도 화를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욥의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첫 번째 사람은 욥의 이러한 신앙과는 달리 불신앙의 모습으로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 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내가 어떠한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의심하게 하는 이들이 혹시 있습니까? 아무리 고통 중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말들에 귀 기울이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욥의 곁에 두 번째 부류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바로 욥의 친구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그리고 나마 사람 소발이었습니다. 그들은 욥을 위로하고 와서 그의 고통을 자신들의 고통처럼 느끼며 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욥의 친구들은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그 욥을 보면서 차마 말도 못 붙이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욥과 함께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욥의 입에서 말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그 말은 지금껏 욥이 했던 말들과는, 말들과는 다른 차원의 것이었습니다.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던 그의 아내의 입에서 나온 말들과 유사한 것이었습니다. 욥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합니다. 다 같이 욥기 삼 장 삼 절, 십 절, 십일 절, 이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어나 죽지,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의 저주는 자신이 세상에 나온 날에 대한 저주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진 때에 대한, 즉 근원에 대한 저주까지도 포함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차라리 자신이 나지 않았었더라면, 그리고 나아가 죽었더라면 이 고통이 없을 것이라고, 없을 것이고 더 좋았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욥의 이 말은 생명만은 건드리지 말라고 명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무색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고통에 못 이겨 쏟아낸, 쏟아낸 신세 한탄의 말들이 결국에는 이 세상 가운데 욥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러한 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온전하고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던 욥에게 자신의 고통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틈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욥처럼 고통 속에서 오직 죽음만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하나님은 왜 생명을 연장하시는가에 대한 의문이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욥의 이러한 신세하탄으로 시작된 욥과 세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결국 욥은 또한 굉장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친구들의 요지는 이랬습니다. 엘리바스는 욥과의 대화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닥친 고난은 그 사람의 죄나 연약함 때문이라는 인과원칙을 강조하면서 욥에게 또한 회개를 촉구합니다. 빌닷은 조상들의 지혜와 전통적인 인과율을 토대로 해서 욥의 죄를 암시하면서 의인이 고난을 겪는다는 것은 무언가 부정한 것을 했기 때문이라는 식의 주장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소발은 직설적이고 단정적인 어투로 욥의 죄의 가능성을 계속해서 강하게 주장하면서 설명보다는 욥을 비난하기까지에 이릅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욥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욥의 친구, 욥은 친구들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욥 자신은 고난을 당해야만 하는 불의한 사람이 아니라고 거듭해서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이유를 묻고 공의로운 심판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욥의 세 친구들의 조언은 욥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선한 자에게는 축복을, 악한 자에게는 저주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욥의 고난은 그가 범한 잘못으로 인해 주어진 것이라고 계속해서 주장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욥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욥은 그러한 공식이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것이 아님을 주장하면서 의문을 계속해서 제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라고 누군가 막무가내로 그렇게 주장하면서 회개를 촉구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모든 혐의를 반박하면서 욥은 이전에 자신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계속해서 서술합니다. 이제 욥의 여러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욥의 곁에 있던 아내가 욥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것을 직접적으로 촉구했다면, 두 번째로 욥의 곁에 있던 친구들은 행위는 반드시 결과를 낳는다라는 단순한 공식으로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으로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신은 욥과 세 친구보다 연소하여서 감히 나설 생각을 못했었는데 욥과 그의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 있자니 도저히 참고 들을 수가 없을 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후는 그의, 그들의 대화의 내용을 바로잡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은 연소한 자라도 깨달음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자의 능력으로 엘리후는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서 엘리후는 욥의 친구들이 놓친 부분들까지 지적하고 욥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을 제시를 합니다.
엘리후가 지적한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먼저는 어정쩡한 논리로 욥의 고난을 단정지으려고 했던 욥의 친구들의 우둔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두 번째 그가 지적한 것은 욥이 자기 스스로가 의로운데 과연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하는 부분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혹하게 대하시는 것이 도덕적 정당성이나 목적이 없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응답하시기를 거부하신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욥의 이러한 주장은 욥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많은 방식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라고 엘리후는 다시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공의와 지혜를 말합니다. 욥기 삼십삼 장 십삼 절을 함께 보시면요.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고 하나님과 논쟁하거나 탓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의롭고 바르게 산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을 속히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만 응답이 주어지는 조건이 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한 그, 바로 그러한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나의 삶 가운데 고통이 찾아올 때 그러한 고통의 원인을 찾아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그러한 고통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도 언급했지만 사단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 경외를 놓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의 고통을 조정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온다고 해서 욥의 아내처럼 극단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면 안 됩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왔다고 해서 욥의 친구들처럼 인과응보적인 관점으로만 해석해서도 안 됩니다. 고통이 찾아온다고 해서 욥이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의인에게는 무조건 응답하셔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는 대상으로 생각하도록 내버려둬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동일하게 흙으로 지어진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엘리후의 조언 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욥이 기대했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욥이 고난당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을 주십니다.
<clears throat> 욥기 삼십팔 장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응답은 마지막 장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다 같이 욥기 삼십팔 장 사 절, 십이 절, 십육 절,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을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느냐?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하나, 네, 계속 읽으시겠습니다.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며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아멘. 하나님의 질문에 욥은 단 한마디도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견주어 봤을 때 욥의 대단하고 의로워 보였던 모든 행동들이 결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욥은 깨달은 것입니다. 다 같이 욥기 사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아멘. 결국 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합니다. 다 같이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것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칩니다. 그리고 욥은 고백하고 다시금 회개를 합니다. 다 같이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비로소 욥은 귀로 듣기만 하던 신앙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배움는 신앙으로 나아갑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오고 고난을 가져올 때 연약한 우리는 때로 욥의 아내처럼 극단적인 결론을 내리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욥의 친구들처럼 나의 세상적인 기준과 잣대로 하나님을 평가하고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욥처럼 위대하신 하나님을 인간의 생각으로 한정 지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는 이러한 인생의 과정과 고통들 가운데서 더 깊은 신앙인으로 성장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더 깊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응답이 없다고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사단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신앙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고 피조물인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외하는 신앙으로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내십시오. 인생의 작은 돌뿌리 때문에 혹은 바위처럼 느껴지는 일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 감히 하나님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